아! <laughs> 미레코나님 안녕하세요. 저분이에요, 저분. 저분 자다가 되게 막 허스키한 목소리로 여보세요 이렇게 받았다가 안녕하세요 에렌디라요 했더니 놀래가지고 어. <laughs> 막 제 팬 중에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전에 전화데이트를 했는데 에렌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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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 욕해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뭐 욕? 나 욕 못하는데 이 삐삐삐야 했더니 갑자기 헐 좋아 이러는 거야. <laughs> 어, 이상해요. 그래서 내가 욕하면 좋대. 그래서 뭐야 이제 되게 이상한 애잖아 이 생각했어.
잃어버린 걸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걸.
<clears throat> 회사스럽게 어떻게 리액션을 하지? 일단 브금을 준비하고 맨목소리로 하면 민망하니까. <laughs>
바보가 되어서 그저 그대만 그리다가 오네요. 길을 걷다가도 그대가 밥을
생목소리가 가장 좋아요. 아, 정말요? 아, 그러면은 제가 한번 귀엽게 먹튀 해보겠습니다. 케미님 백한 개 너무 감사합니다. 백한 개 고마워. 감사합니다. 마음대로 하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먹다가도 그대가
우리 같이 홀려볼까요? <laughs>
보여서
우리 서방님께서 저한테 사팔육 개를 싸주셨어요. 그럼 우리 조금 더 아찔해져 볼까요? 나 오늘 흐트러지고 싶어. 마음대로 하세요. <laughs> 사팔육 개 고맙습니다.
나 어쩌면 좋을까.